가운데 늘 믿음 안에 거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합시다. 보혈의 능력을 믿읍시다. 그래서 회개 은혜를 가지고 늘 새롭게 공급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11절로 26절 말씀, 믿음의 선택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느 주택가에 큰 불이 났답니다. 그랬더니 그 집주인 되는 아주머니가 놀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뛰어나왔대요. 그러다가 다시 불길 속으로 뛰어들어갔답니다. 그래서 무엇을 가져온가 봤더니 폐물함을 가지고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야, 이제 됐다라고 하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수근수근 하는 겁니다. 뭔 소린가 들어봤더니 애들이 지금 창가에 있다고. 그런데 자기 아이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려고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데 불길이 다시 더 싸나져가지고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 아주머니는 평생 무엇을 가지고 사냐면 고통과 아픔과 후회를 가지고 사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순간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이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사람들도 그들의 인생에 최악의 선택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믿음의 길을 가지 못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거기에 빌라도, 대제사장과 장로들, 그리고 유대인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왜 최악의 선택을 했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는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빌라도가 17절 말씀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제 명절이 되면 전례대로 무리들이 원하는 죄수 한 사람을 놓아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바라바를 두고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두었는데 둘 중에 누구를 놓아줄거나 라고 묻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바라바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 사이에서 뭐 해야 됩니까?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이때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11절에서 말씀해 주시거든요. 11절에 빌라도가 묻거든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말이 옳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네 말대로 내가 뭐라는 겁니까? 유대인의 왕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다, 구원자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증인들을 세워서 계속 증거, 거짓 증거를 대는데 예수님이 아무 대답도 아무 반응도 하지 않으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고소를 당하면 억울하다고, 그렇지 않다고 변명하고 이럴 텐데 예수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스스로 선택하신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구원자로 이 땅에 와서 십자가를 지고 죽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선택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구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세워주신 사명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우리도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경에 자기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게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보내거든요. 그러면서 네가 그리스도냐라고 물을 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럼 너는 엘리야냐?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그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다. 그러면 너는 누구냐? 라고 그랬더니 요한복음 1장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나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라고, 예비하라고 보낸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말하고 나면 금방 없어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 존재는 예수를 말하고 뭐하냐면 사라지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예수님의 들러리다. 나는 조연이다. 주연은 누구냐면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이 흥해하고 나는 쇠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세례 요한에게는 인기냐 사명이냐 그 사이에서 선택할 때 나는 주의 길을 준비한 사람이라는 자기가 누군지를 분명히 아니까, 자기 정체성이 분명하니까 사명을 선택하고 나냐 그리스도냐라는 사이에서 내가 누군지를 아니까 그리스도를 선택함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승리하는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도 믿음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천사도 자기 위치, 자기가 누구인지를 몰라가지고 타락해서 마귀가 됐거든요. 이사야서 14장 13절 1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아멘. 천사가 하나님과 같아지겠다는 거죠. 자기 신분이 뭔데? 자기는 피조물이거든요. 하나님은 창조주시거든요. 그러니까 피조물과 창조주 사이에서 자기가 뭐가 되겠다고, 창조주가 되겠다고 하나님의 자리까지 올라가겠다고 교만을 부리다가 쫓겨나서 뭐가 됐냐면 마귀가 되고 지옥에 가게 됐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타락한 천사가 마귀가 돼가지고 우리를 죄를 지으라고 유혹하거든요. 창세기 3장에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면 안 죽는다고 말하거든요. 하나님 말씀과 반대로 가르칩니다. 그리고 선악과를 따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누구처럼 된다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유혹하거든요. 그때 아담과 하와가 피조물이냐 창조물인 창조자냐 그 사이에서 뭐 해야 돼요? 선택해야 돼. 내가 피조물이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그 고백이 없으니까 선악과를 따먹어 버리거든요. 말씀이냐 아니면 욕심이냐 사이에서 선택해야 되는데 자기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욕심 따라가다가 결국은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해서 선택하면 반드시 뭐가 따르냐면 결과가 따르거든요. 그래서 남자는 땀방울이 맺히도록 수고해야 되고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갖게 됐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의 선택을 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선교로 오신 미국 북장로교에서 파송된 헌트 윌리엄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시거든요. 이분이 일제치하 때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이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어디에 있었냐면 황해도 계령이라는 곳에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저 북쪽이니까 겨울에 엄청 춥잖아요. 그러니까 담요 한 장 달라겠더니 안 주더랍니다. 그래가지고 추운 겨울을 그냥 옷만 입고 맨바닥에 그 차디찬 바닥에서 지내는데 어느 날 소장이 부르더래요. 갔더니 소장실 문 앞에 집을 넣은 담요가 있고, 그리고 소장실에 갔더니 소장이 미국에 가고 싶지 않냐? 미국에 보내줄게 라고 말했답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죠. 미국에 갈래? 안 그러면 이 집을 넣은 요를 가지고 감방에 있을래? 라고 선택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헌터 윌리엄 선교사님이 그렇게 말했답니다. 내 안락을 생각한다 그러면, 내 편안함을 생각한다면 미국에 가고 싶다. 그런데 나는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 조선 땅에 온 선교사다. 그래서 내가 있을 곳은 이곳이다 라고 하면서 감방을 선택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누구라는 겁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나는 예수 증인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사명자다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이 분명하니까 믿음의 선택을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복음을 이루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매 순간이 선택의 순간이거든요. 그 선택의 순간에 바른 믿음의 선택을 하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니엘서에 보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있거든요. 어느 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큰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북을 치면 다 내가 만든 신상에 절하라는 거거든요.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지겠다라고 어명을 내렸거든요. 근데 북을 쳤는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러다가 니들 그러면 죽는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다니엘서 3장 17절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왕의 손에서도 풀무불에서도 건져주실 거라는 거죠. 그런데 옛날 성경은 그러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셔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라고 고백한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상이냐 하나님이냐 사이에서 나는 하나님을 선택하겠다. 죽음이냐 생명이냐 사이에서 나는 무엇을 선택하겠다는 겁니까? 나는 죽어도 믿음을 선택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믿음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 늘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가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랬더니 느부갓네살 왕이 풀무불을 7배로 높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던져 넣었거든요. 그런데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죽을 것 같아서 세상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힘들어서 성도 여러분, 내 욕심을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을 선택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불시험을 통과해서 정금 같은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면 우리는 항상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18절 말씀에 빌라도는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시기해서 넘겨준 걸 알거든요. 그리고 19절 말씀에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 있을 때 그 아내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이 옳은 사람에 대해서 상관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꿈에 많이 힘들었다라고 말해주거든요. 그런데 이게 사람들이 무리를 충동해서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계속 그러니까 진정시킬 수 없다는 걸 알고 민란이 날까봐 두려워서 누구를 놓아줬다는 겁니까? 바라바를 놓아줬어요. 본인이 선택하라고 그랬잖아요. 바라바냐 그리스도라는 예수냐라고 말해놓고 자기는 누구를 선택하는 거예요?
바라바를 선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빌라도는 무엇을 잃어버렸냐면 자기가 총독인 걸 잊어버렸어요. 자기가 뭘 잊어버렸냐면 재판관이라는 걸 잊어버렸어요. 재판관이면 정의와 불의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정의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 자리를 뺏길까 봐, 내 목숨을 잃을까 봐 두려워서 뭐 하지 않아요. 그 순간 자기 신분을 망각해 버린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을 선택해요? 바라바를 선택해요. 선택에는 반드시 뭐가 따른다고요? 결과가 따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무엇을 할 거냐면 사도신경을 할 거거든요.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무엇을 받아? 고난을 받아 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사형 십자가 형벌을 하도록 판결을 내린 사람이 누구라는 겁니까? 빌라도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늘 기억하는 거죠. 빌라도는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한 사람으로 기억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왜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을 주셨는지, 왜 나에게 직책을 주셨는지를 깨닫고 믿음으로 선택하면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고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이름으로 기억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선택을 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빌라도가 계속 묻거든요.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바라바냐, 이렇게 묻는 것은 마태복음의 저자가 좀 의도적으로 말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유대인들은 누구를 기다립니까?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들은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면서도 누구를 선택하지 않고, 예수를 선택하지 않고 바라바를 선택하거든요. 그게 뭐 때문이냐면 시기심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이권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14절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아멘. 대제사장들은 누구를 섬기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선택 앞에 섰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대제사장들이 이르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그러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 식으로 하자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을 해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막상 선택 앞에 서면 누굴 잊어버린 거예요? 예수가 없어요. 뭐 따라가는 거예요? 욕심 따라가는 거예요? 세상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없어요. 그러면서 오늘 25절에 빌라도가 나는 이 피와 상관없다 라고 하면서 손을 씻으니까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 그러거든요. 선택에는 반드시 뭐가 따른다고요? 결과가 따라요. 그들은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낳을 줄 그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역사가 증명하거든요. AD 70년에 로마가 예루살렘 성을 정복했습니다. 티토라는 장군에 의해서. 그때 유대인 몇 명이 죽었냐면 110만 명이 죽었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독일 나치에서 유대인이 600만이 죽었다라고 그러거든요. 성도 여러분, 그때 믿음의 선택을 못하니까 자기들이 상상하지 못한 무엇을 초래하는 겁니까? 결과를 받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의 선택이 믿음의 선택이 되면 우리 자손들이 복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내가 누군지를 잊어버리고 예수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이익 앞에, 문제 앞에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라고 말해버리면, 믿음의 선택을 못하면 그 결과를 누가 당한다는 겁니까? 우리 자손들이 겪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선택이 이만큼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예수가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고백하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고백하면서 우리의 모든 선택 앞에서 믿음으로 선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 왕이 죽고 나니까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거든요. 솔로몬 왕이 성전도 짓고 왕궁도 짓고 막 별궁도 짓고 막 이러니까 거기에 동원됐던 백성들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을 보내가지고 당신 부친이 우리를 너무 힘들게 했으니까 이제 좀 그 수고를 덜어주십시오 라고 그랬거든요. 그 말을 들은 르호보암 왕이 3일 있다 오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어른들한테 자문을 구하고 또 젊은 사람들한테 자문을 구하거든요. 그 일에 대해서 열왕기상 12장 7절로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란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아멘. 어른들이 뭐라 하냐면 왕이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좋은 말로 대답해 주십시오. 그러면 백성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랬는데 그 말이 마음에 안 들어. 뭔 말 때문에? 내가 왕인데 섬기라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이 듣기 싫어서 어린 사람들, 자기 친구들한테 자문했거든요. 친구들이 왕이니까 권위를 발휘하라는 거거든요. 당신의 새끼손가락이 아버지 허리보다 굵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채찍으로 다스렸으나 나는 전갈의 채찍으로 다스리시겠다라고 하시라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은 권위냐 섬김이냐 사이에서 선택해야 돼요.
힘이냐 사랑이냐 사이에서 선택해야 되거든요. 근데 무엇을 선택했다는 겁니까? 권위를 선택했어요. 힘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여로보암이 반역을 일으켜서 열 지파를 데리고 북쪽에 가서 북이스라엘을 세웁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남유다 두 지파만 데리고 남유다를 세우거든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하니까 나라가 나눠지거든요. 믿음의 선택을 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지키지 못하는 거거든요. 믿음의 선택을 못하니까 점점 뭐해진다는 겁니까? 약해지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왜 나를 왕으로 세웠냐라는 거죠. 뭐하라고? 섬기라고. 왜 우리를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안수집사나 성도로 부르셨냐는 거죠. 부르신 목적이 뭐하라고? 섬기라고, 사랑하라고 라는 것을 깨닫고 그 선택의 사이에서 믿음으로 선택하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점점 더 풍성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아들 하나에 딸 둘이거든요. 아들이 둘째로 낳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때 제가 가르쳤는데 이름이 권능인데 애가 잘 생겼어요. 그리고 공부도 잘해요. 그래가지고 간호대학교 가가지고 남자 간호사가 됐네요. 병원에서 근무하는데 아가씨들이 막 사귀자고 쫓아다녀요. 그러다가 나이를 먹어서 결혼할 사람을 선택하려고 그러는데 두 사람이 눈에 들어왔대요. 마음에 들어왔어. 그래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한 사람은 권사님 집안 가정이에요. 다 신앙생활을 잘해요. 경제 조건도 좋아. 근데 한 사람, 한 자매 집은 부모님이 이혼하셨어요. 아버지하고 둘이만 살아. 둘 다 다 믿지를 않아. 그런 사람이거든요. 누구 집이라고요? 목사 집. 목사님 댁. 그럼 누구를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두 자매가 다 좋으니까 자, 누구하고 결혼하면서 결혼하기 위해서 사귀어야 될까 하면서 아버지한테 조언을 구했답니다. 아버지 목사님이 나는 권사님 집에 자매, 딸, 좋은 조건으로 결혼하면 좋겠다. 그런데 그렇게 결혼하면 아마 네가 늘 마음에 짐이 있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이쪽 조건이 안 좋은 사람은 다른 사람 보기에도 뭐 한다는 겁니까? 조건이 안 좋아. 이쪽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조건이 좋아. 그러니까 네가 기도하고 잘 선택해봐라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아버지 목사님이 그렇게 조언하기가 쉽지 않지요. 왜냐하면 안 믿는 집의 자매를 좀 생각하라는 의미잖아요. 그런데 아버지 목사님이 어떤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나는 목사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다 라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조언한 거고, 그 아들이 아버지 알겠습니다 라고 그래가지고 누구를 선택했냐면 이쪽 조건이 안 좋은 자매를 선택해서 사귀다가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딸을 둘을 낳습니다. 그리고 남자 간호사니까 소방공무원 시험을 봐서 두 부부가 공무원이 되었거든요. 그렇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그렇게 결혼하기 전에 목사님이 아들이 이렇게 결정하니까 우리 집에 오려면 예수 믿고 세례 받아야 된다. 그래서 그 며느리 될 사람을 세례교육시키고 세례를 주고 결혼을 시켰답니다. 그래서 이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이게 세금 통지서가 날라왔대요. 며느리 앞으로. 그것도 돈이 많이 가진 게 없는데 웬 세금인가 하고 알아봤더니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땅을 딸 이름으로 이전해 놓은 거예요. 땅이 몇 평이냐? 나주에 10,000평이 돼요. 어마어마하죠? <laughs> 성도 여러분, 이게 선택을 잘해야 된다고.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아. 그러잖아요. 그렇게 선택하기 쉽지 않아. 제가 그래도 제가 당연히 이쪽으로 선택하라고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그분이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은 나는 누구라는 겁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다. 나는 영혼을 살리는 사람이다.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이다. 라는 그 고백이 있으니까 그 선택을 한 거죠. 근데 성경에 이렇게 선택한 사람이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24절 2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모세는 장성해서 바로의 공주를 아들이라 칭함을 뭐 했어요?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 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자녀라 칭함 받는 것을 뭐 했다는 겁니까? 선택했어요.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 받는 것을 뭐 했어요? 선택했어요. 애굽의 보화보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수모받는 것이 더 좋다고 여기면서 선택했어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모세에게는 어떤 믿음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이 부르시고 보내신 사명자다 라고 하는 자기 신앙, 자기 고백, 자기 정체성이 있으니까 그 상황에서 믿음의 선택을 해서 믿음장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온전한 삶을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 3장 20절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하늘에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땅의 것과 하늘의 것 사이에서 우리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 하늘에 있다라고 고백하며 하늘의 것을 선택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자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고백할 때마다 우리는 믿음의 선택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탄에게 no하면 하나님께 yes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yes하는 것은 사탄에게 뭐 하는 거예요? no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 믿음이 있어야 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세우신 사명자입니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늘 믿음의 선택을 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늘 은혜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셔서 복된 삶을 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내가 누구인지를 온 세상에 전하고 선포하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믿음의 선택을 통하여 하나님을 지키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